지연아, 빨리 일어나라. 청소하자. 알았어요, 엄마. 금방 가요.
대청소를 하느라 분주한 날이었습니다. 오랜만에 책상 구석구석을 닦기 위해 책 정리를 하고 있는데 구석에서 누런 종이 뭉치가 보였습니다. 펼쳐보니 깨알 같은 글씨들로 가득했습니다. 아빠가 오랫동안 써오신 일기장인 듯 했습니다. 얼마 전 아빠는 그 일기장이 보이지 않는다며 찾으셨는데 오늘에서야 내 책상 서랍 구석에서 발견된 것입니다. 기회다 싶어서 일기장을 뒤적였습니다.
오늘은 딸아이의 돌이다. 그런데 돈이 하나도 없었다. 돌 사진을 찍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했다. 그런데 10여 년이 흘러 딸아이가 왜 나는 돌 사진이 없냐고 물으면 어떻게 대답해야 하나. 가진 건 없지만 내 자식을 위해서만은 모든 것을 해주고 싶다. 결혼 반지를 들고 사진관을 찾았다. 사정사정해서 반지를 맡기고 아이의 사진을 찍었다. 비록 다른 아이들에 비해 못 입히고 못 먹였지만 내 아이가 세상 어떤 아이들보다 예뻐 보였다. 내 아이의 웃는 모습을 보며 나는 오늘도 패기와 자신감으로 당당하게 집을 나선다.
순간 코끝이 찡해 오는 것을 느꼈습니다.
늘 아빠한테 내 돌 사진은 왜 이렇게 허름하고 보잘것없냐고 투정을 부렸었는데 아빠가 결혼 반지를 맡기면서까지 찍은 사진이라고 생각하니 그 사진이 더없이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. 요즘 들어 아빠의 어깨가 처져 있는 것 같았습니다. 그렇게 어렵던 시절 훗날의 딸아이를 생각하며 사진을 찍어주셨던 우리 아빠. 오늘 밤에는 사랑을 듬뿍 담아 아빠의 어깨를 주물러 드려야겠습니다.
아빠, 정말 고마워요. 사랑해요.